주일학교는 이제, 이제 교육활동하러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예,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또 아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늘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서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 찬양할 때부터 약간 뭐가 달랐죠, 그렇죠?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미리 준비했고, 사실은 팔월 첫 주 이제 저희가 여름 행사 준비하면서 이제 교육기관을 위한 이제 예배를 좀 준비를 했는데, 팔월 첫 주에는 이제 선교사님 오시는 바람에 한 주 당겨서 이렇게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팔월에 우리가 성경학교도 있고 청소년부 수련회 있는데 이렇게 전도사님들이 기도하고 긴장하며 준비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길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부산에 있는 모 교회 이제 거의 부르지 않아서 한 번도 설교하러 간 적이 없었는데 진짜 평생에 딱 한 번 설교하러 갔습니다. 청년부 수련회 가서 그 교회에서 이렇게 집회를 여러 번 했는데 권사님들이 이렇게 오셨어요. 그래서 뭐 우리 뭐 이렇게 인제 설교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러고 <laughs> 이제 할머니들이 쭈루룩 뒤에 앉았습니다. 앞에는 청년들 앉고, 그리고 가서 이제 첫 집회가 끝나고 이 권사님들이 가서 이렇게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그 조목사 설교 잘하더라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저희 어머니 귀에까지 들어갔는데 어머니는 단 한 번도 이제 설교 들으러 오시지 않았습니다. 왜 안 오셨을까요? 긴장이 돼서. 남편 설교는 그렇게 이렇게 흉을 보고 판단하고 한 소리 했는데 아들 설교는 그게 안 되었던 것 같아요. 조마조마하면서 혹시라도 실수할까 봐 떨려서 오지 못했다. 제가 왜 이 말씀 드리겠습니까? 전도사님 설교를 그렇게 들어주시길 아시겠죠? 뭘 하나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주셔야 성장하게 되는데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일 예배 설교에서는 인생 경기라는 제목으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교훈을 얻고 얻은 교훈으로 나아가 함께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단어 하나를 바꾸고자 합니다. 그 단어는 본문 일 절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바로 경주라는 단어인데요. 저는 이 경주라는 단어를 경기라는 단어로 바꿀 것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경주라는 비유를 통하여 신앙생활 가-, 신앙생활 가운데 일어나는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면 믿음 없는 자가 될 수도 있을 만큼 심각하고 경계해야 하는 문제이지요. 우리는 이 경주라는 단어를 경기라는 단어로 바꾸어서 본문 전체의 말씀을 이해하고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주님께서 가르치고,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신앙의 교훈을 깨달아, 어, 옆에 있는 어울림 가족들과 함께 손을 잡고 오늘, 오늘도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상상력을 동원해서 본문의 말씀을 시각적으로 재구성해보고자 합니다. 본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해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향하여 너희 앞에 당한 경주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경주를 경기라 하기로 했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인하여 지금 거대한 경기장 앞에 들어와 있는 중입니다. 이 거대한 경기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죄와 싸우며 우리의 감독이 되시는 하나님의 운영 아래, 하나님의 지도 아래 경기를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열심히 경기를 뛰어야 하고 또 뛰고 있는 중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경기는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더 어렵고 치열하고 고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경기에서 지고 있는 중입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압도적으로 지고 있는 상황이지요. 이를 점수로 표현한다면 이십칠 대 영 정도의 점수 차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 경기장에 들어왔고 또 승리를 하고 승리하고자 최선을 다해 우리의 힘을 모두 쏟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경기의 결과는 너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본문 삼 절에서 말씀하듯 경기를 하면 할수록 피곤해하고 낙심해하는 중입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런 피곤과 우리의 피곤과 낙심의 이유가 되는 경기를 본문 오 절에서부터는 잠언의 말씀을 이용한, 인용하여 징계라 표현하면서 신앙에 대한 가르침을 이어갑니다. 이처럼 본문 오 절부터 구 절까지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고 있는 것도 서러운데 너희를 위한 징계가 있다 말씀하십니다. 안 그래도 우리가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통하여 고된 상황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우리를 고된 상황 가운데로 이끄셔서 우리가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낙심할 수밖에 없게 만드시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이어지는 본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본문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인 성도들을 향하여 이와 같은 징계가 너희, 너희들에게 당연한 것이라 하시며 유익이 된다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고되고 피곤하며 낙심되게 하는 경기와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와 같은 연단을 통하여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며 제대로 걸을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고된 경기와 징계로 우리를 밀어넣고 계십니다. 따라서 신앙인이라면, 여러분이라면 좋든 싫든 이 경기와 징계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우리 중에 너무 힘들어서 또 이 지고 있는 상황이 너무 싫어서 도망친다 하여도 하나님께서는 그 도망치는 당신의 자녀를, 자녀를 다시 데리고 오셔서 경기에 임하게 하시고 징계를 받도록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낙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 고되고 피곤하며 시곤한, 아, 어, 피곤한 신앙생활 가운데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사람들의 말 중에는 까르페 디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뜻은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뜻이지요. 이 말처럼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이 경기와 징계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경기와 징계 중에 일어나는 우리와, 우리의 피곤과 낙심 그리고 슬픔을 즐거움과 기쁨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먼저 보인, 본을 보여주, 보여주심으로 우리에게 이와 같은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너희가 두 가지를 행한다면 이 경기와 징계 가운데 피곤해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것이라 가르쳐 주시지요. 또한 이와 같이 낙심치 않고 주님의 가르침을 따를 때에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주님의 가르침이 참되다는 것을 본문 일 절에서 말씀하듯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신앙의 증인들을 통해 확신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모세와 같은 신앙의 선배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듯 경기와 징계와 같이 고된 신앙의 여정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오늘 우리의 모습처럼 처음에는 피곤해하고 낙심했지요. 하지만 계속되는 경기와 징계 속에서 그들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상황의 변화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변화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가르침처럼 그들은 고된 상황 속에서 두 가지를 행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아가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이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합니다. <laughs> 네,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행해야 하는 것은, 아, 행해야 하는 두 가지가 무엇인지를 본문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내하신, 인내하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기에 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경기에서 지고 있거나 사랑하는 주님께 채찍을 맞는 징계를 받는다면 낙심의, 마, 낙심의 마음이 생길 수 있겠지요. 그러나 그 고되고 피곤하며 낙심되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인내해야 한다, 인내해야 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은 경기이자 징계라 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놓여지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정도였는데요. 자식이 없어 심각한 고민과 두려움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별을 보라, 바라보라 말씀하시며 자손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흐르지요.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계속해서 믿고 인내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의 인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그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며 연약한 믿음을 담대한 믿음으로 고쳐 주십니다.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이 마치 압도적으로 지고 있는 경기처럼 느껴지고 절망과 슬픔만이 남겨져 있는 징계처럼 보여질 수 있겠지요. 그러나 이와 같은 고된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를 향하여 주님께서는 나도 겪어보았기에 고된 너의 마음을 잘 안다 말씀하시며, 그렇지만 낙심하여 도망가, 도망가거나 포기하지 말고 인내함으로 꾹 참고 버텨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사랑받는 자녀가 되라고 권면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권면을 따라 인내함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믿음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두 번째로 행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하시며 예수님, 예수께서는 그 앞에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라고 어, 어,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신앙인이 낙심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상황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보고하지요. 그들은 가나안 땅을 보고 온 뒤 백성들 앞에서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군인들과 무기들과 여리고와 같은 견고한 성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군사력을 보고 우리가 느낀 것은 그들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존재라는 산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 전쟁은 미친 짓이라 하면서 이대로 전, 이 전쟁이 진행되어서는 안 된다 얘기하지요. 이처럼 열 명의 정탐꾼들은 자신들이 보고 느끼는 상황만을 보았기 때문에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반대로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들을 보았습니다. 비록 그 땅의 군사력이 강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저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들은 우리에게 그저 바깥은 존재이지요. 라고 하면서 당장 쳐들어가자고 얘기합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동일한 상황을 보았고 동일한 땅을 보았고 동일한 군사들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열 명의 정탐꾼들은 사람의 상황만을 보았기에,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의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기에 동일한 상황 가운데서 다른 판단을 내리는 것이지요.
이와 같은 판단은 욥기 전체에서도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욥의 가정에서 일어나는 갑작스러운 불행 앞에서 욥의 아내는 낙심해버렸고 친구들은 냉철하게 이 상황을 판단한 듯, 듯 보이나 결국은 사람의 여러 관점으로 분석한 것으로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관련 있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욥은 마치 오늘 본문에서 말씀한 듯 자신 앞에 당하는 이 경기와 주께서 주시는 징계로 말미암아 믿음의 연단을 받는 과정으로 여겼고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말씀하듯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욥의 이러한 믿음 있는 고백처럼 우리도 고되고 피곤하며 낙심되는 상황 속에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고 기업이 되시며 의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더 이상 낙심치 않고 주님의 약속을 기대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이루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 이루실 참된 승리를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에게 고난처럼 느껴지는 이 신앙의 상황들은 아버지께서 사랑해, 사랑하는 자녀에게 내리시는 징계와도 같습니다. 비록 고될지라도 이 믿음의 연단 속에 우리가 주저하지 않고 담대히 들어가야 할 것은 그곳에서 인내하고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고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자들이 되며 의의 길로 한 발짝 내딛지 못하던 우리가 주님의 고침으로 일어나 똑바로 걷는 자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가르침을 따라 우리는 함께 인내하고 또 함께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치 않고 용기 내어 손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의 교훈으로 짧게 두 가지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경기장을 떠나지 않는 믿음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청소년부 친구들과 또 청년부 어, 이렇게 분들과 장년분들, 장년부 분들, 장년부 성도님들 모두 각자의 고된 상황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고된 상황 가운데 낙심되는 마음들이 생겨날 것이라 생겨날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믿음의 경기와 징계를 피하거나 도망치는 것이 결코 답이 되지 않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가르침대로 인내하고 주님을 바라봄으로써 고된 상황 가운데 우리의 신앙, 신앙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놓여 있을지라도 신앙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남을 탓하지 않는 믿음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모세 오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무슨 일만 생기면 다른 일을 탓하고 하나님을 탓하며 모든 것을 탓하기 시작합니다. 생각해보니 그런 모습이 저에게 있더라고요. 고되고 피곤하며 낙심되는 상황 속에서 다른 일을 탓하고 하나님을 탓하며 이 모든 상황을 탓하는 모습이, 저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단 한 번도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 죽으시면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을 탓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죄를 모르시는 예수님께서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우리겠지요. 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지요. 그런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범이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을 따라 남을 탓하지 않고 가족을 탓하지 않고 우리의 어, 성도들을 탓하지 않고 우리의 동역자들을 탓하지 않고 우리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는 사랑을 소유하시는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경기라는 비유를 통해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의, 주의 징계로 연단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런 징계와 경기로 인해 우리의 마음에 낙심이 생겨날 때에 우리는 두 가지를 행해야 함을 배울 수 있었지요. 그것은 바로 인내하는 것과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경기를 마친 신앙의 선배이자 증인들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바라볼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과 함께 응원하고 있겠지요. 그들은 경기장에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의 경험을 토대로 아, 저래서는 안 되는데, 아, 저러면 안 돼! 라고 얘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저 행동은 인내하지 않는 모습이잖아. 저대로 가면 정말 안 된다고 라고 얘기하고 있었겠죠. 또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와, 저 성도는 정말 경기를 잘하고 있어. 저 치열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주목하고 있잖아. 아무리 지고 있는 상황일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의 경험을 토대로 또 주님의 그 말씀을 토대로 저 사람은 승리할 수밖에 없을 거야 라고 얘기하겠지요. 저렇게만 한다면 아무리 점수 차이가 난다고 할지라도 또 심하게 벌어진다 할지라도 반드시 승리할 거라 얘기할, 얘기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와 같은 주님의 교훈을 따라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는 인내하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전진하여 신앙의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배워가고 장성한 분량의 믿음을 소유하여 증인들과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즐거워하고 그들로 하여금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경기를 치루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경기를 치루어가는 어울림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도전드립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좀 기도할까요? 네. <clears throat> 우리 믿음의 경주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처럼 떠나지만 않으면 됩니다. 인내하고 버티면 우리가 이기는 경기하고 있기 때문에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대로인 것 같아요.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들 만나면 늘 하시는 말씀이 아픈 손가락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목회하면서 저 성도는 고난 갚음인데 조금만 더 버텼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코앞까지 왔는데 떠났다 하는 그 성도가 평생에 목회하면서 참 잊혀지지 않는 성도라고 어르신들이 많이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떠나지 않고 잘 버티십시다. 두 번째는 우리가 남을 탓하지 않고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쁜 거 주시겠나, 꼭 필요한 거 주셨겠지 하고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인내하며 자리를 떠나지 않고 예수를 바라보며 남을 탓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때 그 모든 것들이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축복으로 변화되는 은혜로운 자리 가운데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시다.